이미 주님은 나를 부르셨어요. 죄인 오라고 하실 때 이미 나를 불렀습니다. 내가 언제 왔느냐, 이것이 문제입니다. 일찍 왔습니까? 아니면 늦게 왔습니까? 늦게 왔든 일찍 왔든 똑같은 상을 받습니다. 어느 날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그 비유가 있습니다. 아침에 일찍 나가서 보니까 여기도 노동시장이 있죠. 나를 오늘 잡아서 일 부려달라고, 그리고 하루 일당 달라고, 그 홈디포 앞에 가면은 그 일하기 위해서 기다리는 사람이 있습니다. 이와 같이 갔습니다. 노동시장에 갔어. 가서 보니까 아침 일찍 가서 놀고 섰거든요. 우리 집에 가서, 우리 농장에 가서 일을 해라. 그러면 하루 한 므나 주겠다. 일당 주겠다. 이 말이에요. 그래서 일을 하기 시작했습니다. 더위를 무릅쓰고 진종일 일을 했습니다. 그런데 주인은 정오쯤 돼서 나가서 보니까 여전히 또 서서 놀고 있는 사람이 있어. 그러냐고. 우리 농장에 가서 일을 해. 그러고 보냈습니다. 해걸음이 거의가 다 돼서 나가보니 여전히 거기에 또 노동시장에 사람이 있었습니다. 우리 농장에 가서 일을 해. 그러니까 1시간 정도 일을 마쳤습니다. 저녁에 일을 다 마치고 나서 셈을 하는데 맨 마지막에 온 사람에게 한 므나를 주었습니다. 그리고 정오 때 온 사람도 역시 한 므나를 주었습니다. 아침 일찍 와서 진종일 일을 한 이 사람에게도 한 므나를 주는 거예요. 아니, 저 사람은 1시간 정도밖에 일 안 했는데 한 므나고 하루 일당을 줬고, 하나는 진종일 더위와 함께 이렇게 수고를 했는데 역시 일당밖에 안 주냐 하고 불평을 주인에게 얘기했습니다. 그럴 때 무슨 얘기냐? 너와 나 약속은 한 므나 주기로 했잖냐? 일당 주기로 했잖냐? 저 사람에게 내가 더 주는 거 내 뜻이야. 너 왜 불평하니?
똑같이 베풀었습니다. 늦게 왔든 일찍 왔든 주님 앞에 오기만 하면 구원은 똑같습니다. 할렐루야, 할렐루야. 이 구원 소식 오늘 여러분과 내가 듣고 또 느지막하게 막차 타고 오는 그에게도 구원의 소식이 있습니다. 누군고 하니 예수님께서 십자가에 못 박혀 죽임을 당할 때에 한편 강도가 말했습니다. 예수여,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 나를 기억하소서 라고 말을 할 때에 예수님께서 그래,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. 할렐루야. 이 강도는 진 한 생을 놓고 강도질하고 죽이고 사람 뺏고 물건 뺏고 그러던 나쁜 짓만 하다가 그는 그 죄값으로 죽어가는 사람이었어요. 그런데 마지막 막차 탄 거거든요. 마지막 숨 넘어가면서 예수여, 당신의 나라에 임할 때에 나를 기억하소서. 그 한마디에 예수님께서 나와 함께 낙원에 있으리라 하였으니 얼마나 놀라운 축복입니까? 느지막이었던 마지막이었던 막차가 되었던 첫차가 되었던 어떻게 되었던 간에 주의 영광을 위해서 주님 앞에 온 자에게 똑같이 베풀어주는 아버지 그 놀라운 그 은혜 감사할 것뿐입니다.